日本語教師キャリア와 함께하는 유리센 일본어의 JLPT N4 강의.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은 たばかり입니다. 이 たばかり는 동사의 타형에 ばかり를 붙여서 이 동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다라는 표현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사용하는 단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食べます는 食べる, 먹다, 行きます는 行く, 가다, 帰ります 하면은 帰る, 예외 그룹 동사죠. 돌아가다 또는 돌아오다, 회귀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동사입니다. 寝ます, 寝る, 자다죠. します, する, 하다. 부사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ちょうど 하면은 딱, 지금 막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다음에 さっき라고 하면은 조금 전이라는 의미입니다. たった今라고 하면은 지금 막, 이것도 조금 전이라는 의미로 さっき와 비슷하게 쓰이지만 たった今 쪽이 조금 더 짧은 순간을 시간을 두고 얘기할 때 たった今 쪽을 사용을 합니다. 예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この漢字は昨日勉強したばかりなのにもう忘れてしまった. 이 한자는 어제 勉強した,勉強した 하면은 勉強する의 타형이죠. 거기에 ばかり가 붙으면서 공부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 공부를 한 지 시간이 조금밖에 지나지 않았다라는 뉘앙스를 만드는 거예요. 자, 여기에 なのに가 붙으면서 뭐뭐인데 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 부분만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공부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입니다. 뒷부분 もう忘れてしまった. 이미 忘れて는 忘れる 동사의 태형입니다. 태형 플러스 しまう를 쓰면은 그 동작 해버리다 라는 의미 만들 수 있죠. しまう의 타형 しまった가 오면서 잊어버렸다가 되는 겁니다. 일 번 예문을 전체 해석해 보자면 이 한자는 어제 막 공부했는데도 벌써 까먹었다 라는 문장인 거예요. 이 번 예문입니다. 学校から帰ってきたばかりなのにすぐに友達と遊びに行ってしまった. 자, 学校から 학교로부터, 즉 학교에서죠. 학교에서 帰ってきた. 자, 帰ってきた는 帰ってくる, 돌아오다라는 의미입니다. くる의 타형 きた로 바꾸면 타형이 만들어지고요. 여기에 ばかり가 붙었으니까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라는 의미죠. 역시 なのに가 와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すぐに 바로죠. 곧, 바로 友達と 친구와 遊びに行ってしまった에서 遊びに를 좀 봐주세요. 遊びに는 遊ぶ라는 동사의 ます형, 遊びます의 ます 자리에 に가 붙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이 동작 하러라는 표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뒷부분 行ってしまった의 行って는 行く 동사의 태형입니다. 그리고 しまった는 첫 번째 예문, 일 번 예문에서 봤던 しまった와 같은 しまった입니다. 그래서 가버렸다가 되는 거죠. 이 번 예문 전체 해석 다시 해보겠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바로 친구와 놀러를 가버렸다라는 문장이에요. 삼 번 예문 가겠습니다. 今からラーメンを食べるの？さっきご飯を食べたばかりでしょ？ 라고 합니다. 今から 지금부터, 즉 지금입니다. 지금 ラーメンを 라면을 食べるの 먹을 거야? 라고 묻고 있는 거죠. の를 붙여서 좀 더 부드럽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さっき라고 하면은 조금 전, 조금 전 ご飯を 밥을 食べたばかりでしょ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 라는 의미로 食べたばかりでしょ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でしょ는 추측 또는 강한 긍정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어요. 이 でしょ에 う를 붙여서 でしょう라고 할 수도 있고요. でしょ까지만 짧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같은 의미예요. 자, 그래서 삼 번 예문 다시 한번 해석하자면 지금 라면을 먹을 거야? 조금 전에 밥을 막 먹었잖아 라는 의미예요. 자, 사 번 예문 가보겠습니다. 先月アメリカに旅行したばかりなのにまたすぐにアメリカに行きたい. 지난달이죠. 先月 미국에 旅行した는 旅行する의 타형입니다. 여행하다, 여행 가다. ばかり를 붙여서 뭐뭐 한 지 얼마 안 됐다. 여기에 なのに까지 붙여서 그 동작 했는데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즉, 여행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また 또란 의미죠. すぐに 바로 アメリカに行きたい. 자, 行きたい 좀 살펴보겠습니다. 行きたい는 行く라는 가다라는 동사의 ます형 行きます를 만들어서 ます 자리에 たい를 붙임으로써 그 동작 하고 싶다를 만드는 용법이었죠. 그래서 사 번 예문 전체 해석해 보자면 지난달에 미국에 막 여행을 다녀왔는데 또 바로 미국에 가고 싶어 라는 의미입니다. 오 번 예문 가볼게요. 昨日新しい服を買ったばかりなのに今日もまた服を買ってしまった. 어제 新しい服래요. 새로운 옷이죠. 새 옷입니다. 새 옷을 買ったばかり買う 동사의 타형 買った를 쓰고 ばかり를 붙여서 산지 얼마 안 됐다라는 의미로 쓰고 있고요. 역시 여기도 なのに가 붙어서 뭐뭐 했는데 라는 의미로 문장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뒷부분 今日も 오늘도 また 또 服を買ってしまったてしまった 용법이 나왔죠? 또 옷을 사버렸다 라는 의미입니다. 오 번 예문 전체 해석을 해보자면은 어제 막 새 옷을 샀는데도 오늘도 또 옷을 사버렸다 라는 문장이에요. 다음 육 번 예문입니다. アルバイトを始めたばかりなので覚えることがたくさんあって大変だ. 자, アルバイト, 아르바이트를 始めたばかり. 자, 始めた는 始める의 타형입니다. 시작하다죠. 자, 여기에 ばかり가 붙었고 이번엔 なので가 왔습니다. なので는 뭐뭐 해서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입니다. 뒷부분 覚えることが. 자, 覚える는 외우다 또는 배우다라고 해석하셔도 돼요. 자, 覚えること까지가 그 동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외울 것입니다. 외울 것이 たくさん 많이, あって는 ある의 태형이네요. 있어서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大変だ, 힘들다, 큰일이다 라는 의미예요. 전체 해석해 보겠습니다. 아르바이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외울 것들이 많이 있어서 힘들어 라는 의미의 문장이에요. 자, 칠 번 예문 들어가 볼게요. それ、今月新しく発売されたばかりのスマートフォンじゃない？いいな。それ 하면 그거, 今月 이번 달이죠. 新しく에서 新しく는 新しい의 부사적 용법입니다. 新しい는 새롭다, 新しく 하면은 새롭게, 새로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다음 発売された까지가 発売される 동사의 타형인 겁니다. 発売가 발매, 즉 発売される까지 하면은 발매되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発売されたばかり까지는 발매된 지 얼마 안 됐다라는 의미로 쓰고 있는 거죠. 자, の로 연결해서 스마트폰이란 말을 합니다. 스마트폰은 줄여서 스마호라고 해요. 보통은 스마호라고 많이 합니다. 여기서는 스마트폰 정식으로 써줬지만 일상의 회화에서 보통 스마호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자, 마지막에 じゃない, 뭐뭐 아니야 라고 하면서 확인할 때 사용하는 용법이죠. 우리말과 마찬가지로 일본어도 부정문의 의문문의 경우는 확인하는 의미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마지막 부분 いいな라고 합니다. 자, いい는 좋다, 나는 감동사로 사용되고 있죠. 아, 좋겠다 라는 뉘앙스입니다. 자, 칠 번 예문 다시 한번 전체 해석 들어가 볼게요.
그거 이번 달에 새로 발매된 스마트폰 아니야? 좋겠다 라는 의미입니다. 팔 번 예문 들어가 볼게요. 誕生日にもらったばかりのネックレスをなくしてしまった. 생일에 もらった래요. もらう 동사의 타형입니다. 받다죠. 받은 지 얼마 안 됐다라는 의미예요. 이거를 の로 연결해서 ネックレスを 목걸이죠. 목걸이를 なくしてしまった. 자, なくす라는 동사가 잃다, 분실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태형 플러스 しまった가 붙으면서 해버렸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팔 번 예문은 생일에 막 받은 목걸이를 잃어버렸어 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구 번 예문입니다. 生まれたばかりの子猫をうちで飼うことになった。生まれた는 生まれる의 타형입니다. 태어나다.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끼 고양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끼 고양이를 うちで 집에서 飼うことになった. 자, 飼う는 기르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뭔가를 사육하다, 기르다. 자, 이렇게 동사 원형에다가 ことになる를 사용하면은 그 동작하게 되다. 외부적인 요인의 결정에 의해서 그 동작하게 되다라는 의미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구 번 예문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끼 고양이를 집에서 키우게 됐어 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십 번 예문입니다. 新しい家に引っ越したばかりでまだ家具がほとんどない。新しい家래요. 새로운 집입니다. 새 집에 引っ越したばかり。引っ越す라는 동사가 이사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引っ越す의 타형, 引っ越した. 자, 引っ越したばかりで래요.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라는 의미죠. まだ 하면은 아직입니다. 아직. 가구는 가구죠. 가구가 ほとんどない, 거의 없다라는 의미예요. 십 번 문장 다시 한번 전체 해석해 볼게요. 새 집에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가구가 거의 없어 라는 문장입니다. 자, 그럼 회화문 들어가 볼 텐데요. 첫 번째 회화문은 A, B의 대화입니다. A가 먼저 네, B상ちょっと見てください라고 하죠. 어, 저기요, B씨 이것 좀 봐주세요. 이것 좀 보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どうしたんですか? 와, 子猫かわいいですね 라고 합니다. どうしたんですか는 どうしましたか와 비슷한데 んです를 붙임으로써 좀 더 강조의 용법을 더할 수 있죠. 이건 상대방이 뭔가 물어왔을 때 무슨 일이에요? 라고 답해줄 수 있는 용법 중에 하나입니다. 와, 이건 우리말하고 똑같아요. 감탄사입니다. 子猫, 어, 새끼 고양이 라고 얘기하죠. かわいいですね, 귀엽네요 하면서 ね를 붙여서 공감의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 더 붙어있는 건 좀 더 강조하려고 かわいいですね 이렇게 ね를 길게 끄는 거니까 회화할 때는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자, 다음 A가 이 말을 듣고 昨日生まれたんです. ごひき生まれたんですよ 라고 얘기합니다. 어제 生まれたんです.生まれる의 타형의 んです를 씁니다. 生まれる를 生まれました라고 해도 되지만 んです를 씀으로써 역시 강조를 하고 있죠. ごひき生まれたんですよ 역시 んです와 요를 씀으로써 좀 더 문장에 생기를 주고 있습니다. ごひき 다섯 마리 生まれたんですよ 태어났거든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B가 이 말을 듣고 そうなんですね. 아, 그렇군요 하면서 生まれたばかりの子猫は可愛いですね 라고 합니다. 生まれる의 타형 生まれたばかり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이죠. の로 연결하면서 子猫와 새끼 고양이는 可愛いですね 귀엽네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회화문은 A와 B의 대화인데 상황이 ショーケースに並んでいるケーキを見ながら입니다. 쇼케이스에 並んでいる 줄서다의 並ぶ를 사용해서 並んでいる 하면은 진열돼 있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진열돼 있는 케이크를 見ながら 보면서죠. 見る 동사의 마스형 見ます에 ながら가 붙으면은 그 동작 하면서가 됩니다. 즉 쇼케이스에 진열된 케이크를 보면서라는 말이죠. A가 먼저 와, どれも美味しそう라고 합니다. 와는 감탄사죠. どれも 하면은 어느 것도 모든 것이라는 의미로 쓰고 있는 거예요. 美味しそう래요. 자, 이거는 이형용사 おいしい의 이 자리에 이를 지우고 붙임으로써 양태라고 하는 추측의 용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 보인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즉, 다 맛있어 보인다라는 의미예요. B가 이 말을 듣고 Aさんどれにする? 라고 합니다. A씨 어느 걸로 할 거야? 라고 묻는 거죠. どれにする입니다. 자, 그 말을 들은 A가 そうだな、チョコレートケーキといちごのショートケーキがいいな 라고 합니다. 아, そうだな 하면은 음, 그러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초콜릿 케이크와 いちご 하면 딸기입니다. 딸기 쇼트 케이크 いいな 라고 얘기하죠. 좋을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B가 그 말을 듣고 에? 二つも食べるの 라고 합니다. 어? 두 개나 먹을 거야? 라는 의미죠. さっきお昼ご飯を食べたばかりでしょ 라고 합니다. さっき 조금 전이죠. 좀 전에 お昼ご飯を 점심 식사입니다. 점심밥을 食べたばかりでしょ 막 먹었잖아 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たばかり의 회화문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 배우고 있는 たばかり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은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たどころ와 무슨 차이가 있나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주십니다. 두 개는 비슷하게 쓰이는 것 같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자, 먼저 어떤 행동이 끝나고 나서 아주 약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뭐뭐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라는 뉘앙스로 얘기할 때는 지금 배우고 있는 たばかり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런데 행동이 지금 막 끝난 지 얼마 안 된 찰나다 라는 의미로 쓸 때는 이때 바로 たどころ를 사용해서 지금 막 끝났습니다. 끝나자마자입니다. 라는 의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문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예문. 昨日買ったところのジャケットです라고 얘기합니다. 어제 買ったところ래요. 買う의 타형인데 어제 막 사자마자의 자켓입니다. 이거 사실 조금 어색해요. 왜? 이게 어제거든요. 이 たどころ를 쓰려면 최소한 돈을 지금 막 지불한 상황, 지불한 지 일, 이 분도 안 된 상황인 경우에는 たどころ를 쓸 수 있지만 어제 쓰기에는 조금 거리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자연스럽게 만들어 보려면은 昨日買ったばかりのジャケットです라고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たばかり와 たどころ의 차이 아시겠죠? 자, 이번 강의에서는 たばかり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동사의 타형에 붙어서 그 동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라는 의미를 만들 수 있죠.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봐요. ではまた!